더트롯 연예뉴스 이번 코너는요. 대한민국 최정상급 트롯스타들의 핫한 무대와 숨겨져 있던 무대 뒤를 살짝 엿볼 수 있는 시간, 트롯 백터뷰 시간입니다.
아, 이 시간 좋아요.
네, 오늘 백터뷰는 스케일이 조금 남다른데요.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우와,
네.
대박. 아, 맞다. 아이돌 출신이시지?
아, 갑자기.
아, 맞아요. 아이돌. 우와.
오늘
느낌 확 달랐어. 막 깜짝 놀랐어. 막 소름 돋았어.
오, 진짜요? 오늘 약간 리액션 맛집이시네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안 그래도 에어컨 때문에 추운데, 어, 더 좋아서.
오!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깜짝 놀랐어. 진짜로.
어, 네. 저 먼 바다 끝에는 바로 트롯 무대가 있었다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어. 네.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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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counting down the seconds, bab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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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wasting all of my time. I'm thinking about you. Eight days a week, I can't eat, can't drink, can't sleep. It's all that I do. Eight days a week, and you're always in my dreams. You know I try and I try, but every day that isn't why I'm thinking about you. Eight days a week, six, seven, eight days a week. Yeah. Six, seven, eight days a week, yeah. Six, seven, eight days, yeah, seven, eight days a week, yeah. Hey, yeah. Six, seven, eight days a week, yeah. Five, six, seven, eight days a week.
안녕하세요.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가수 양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바다에 와 있는데 혹시 바다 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나요?
그 흥아리랑이 생각나요. 흥아리랑에서 삼해바다 순풍 불면 허야 튀어라 흥 띄워라 이 부분이 나오거든요. 바다 하면 흥아리랑이죠.
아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사통팔통 사방팔방 넘어간다.
더트롯쇼 의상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아, 선상의 더트롯쇼 의상 컨셉은 오늘 핑크 색깔 연핑크 드레스를 입었는데 약간 파도가 치는 느낌처럼 엄청 프릴이 파도처럼 겹겹이 이렇게 겹겹이 제 몸을 두르고 있는 그런 컨셉의 드레스를 입었고요. 어깨 쪽에는 그 바다에 일렁이는 윤슬 같은 느낌으로 큐빅 포인트가 들어간 엄청 화려한 드레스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정말 추억과 경험을 저에게 선물해 주셔서 선상의 더트롯쇼 정말 정말 저한테는 의미 있는 어, 무대가 될 것 같고요. 우리 제작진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이번에 선상의 더트롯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배 위에서 선상의 더트롯쇼를 어, 준비하면서 희재 씨와 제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서로 약간 곡 바꿔 부르기를 하기로 했는데 어떤 곡인지는 비밀이고요. 잠시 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약주 한잔하고 세상 구경하고 오, 잘 가시게.
바람에 늙고 시름에 젖어도 단 한 번도 잊은 적 없네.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평소 김희재 씨의 여행 스타일은 어떤가요?
저는 굉장히 즉흥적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엠비티아이도 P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여행 갈 때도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비행기 표랑 숙소 정도는 예약을 합니다. 그리고 가서 마음 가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좀 하는 편입니다.
네, 선상의 더트롯쇼에서 특별한 의상 컨셉이 있을까요?
어, 우선 배 위에, 크루즈 위에서 만나는 굉장히 특별한 만남이고, 그리고 바다 위잖아요. 바다가 해가 비치면 굉장히 반짝반짝반짝반짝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제 의상도 굉장히 반짝반짝반짝반짝하는 바다 위에, 어, 해가 비쳤을 때 그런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바다 위의 반짝임을 제 의상에 표현해 봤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 그정 때문에.
선상의 더트롯쇼를 통해서 선상, 배 위에서 많은 승객 여러분들, 관객 여러분들 만났는데요. 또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의 설렘이 있었던 것 같고, 관객분들이 호응도 굉장히 좋으시고 함께 같이 즐겨주셔서 더없이 즐거운 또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 승객 여러분, 그리고 선상의 더트롯쇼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했습니다.
Baby, dance with me. Come on and dance with me. Clap your hands with me. Go to France with me. Come on and dance with me.
네. <laughs> 솔직히 이거 어제부터 계속 레슨 받은 거예요.
네. 네. 댄서분들하고 같이 어제부터 좀 특훈을 좀 많이 받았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빠져들고 있잖아. 바라보고 있잖아. 영화 같은 사랑을 꿈꾸고 있잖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 천재 가수 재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본을 향하는 크루즈에 탔는데 감회가 새롭진 않으신가요?
어, 정말 크루즈를 제가 처음 타봤는데 이렇게 바다 보면서 힐링하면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가수로서도 정말 힐링되는 것 같고 좀 여기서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해서 네, 정말 행복한 오박 육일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공연을 위해 준비한 무대와 이벤트가 있을까요?
어, 정말 재하 팬이라면 어, 이 노래 덕분에 재하를 좋아하게 됐고 어, 재하의 면모를, 매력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노래들을 다 선별해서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어, 정말 선상의 더트롯쇼라는 프로그램에 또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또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재바라기 여러분들께 한마디 드리자면 정말 이번에도 어, 힘든 일정인데 이렇게 같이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 재하로 인해서 오늘도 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시는 길까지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고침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고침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연에서 팬들을 위해 준비한 필살기가 있을까요?
필살기보다는 항상 하던 무대를 좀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고요. 어, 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먼 길까지 오셨으니까 어, 팬분들 한 분 한 분 얼굴을 보기 위해서 어, 최대한 아이 컨택 할 예정입니다.
배와 박서진 씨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멀미 안 하는 박서진 씨만의 꿀팁이 있나요?
배에서 멀미 안 하는 꿀팁은 최대한 그냥 배의 파도를 즐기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흔들리는 배 안에서 노래를 하려고 하니까 어, 중심을 잡으면서 노래를 하는 게 좀 재밌기도 하고 앞으로 더 나올 노래가 신나는 곡들이거든요.
네. 네. 어, 예. 어.
그래서 당부드릴 말씀이 신난다고 흔들지 말아주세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나는 건 머릿속에서 엄청 흔드시고 이게 몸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하면서 네.
네, 몸은 흔들지만 배 더 흔들릴 것 같으니까. <laughs>
예.
선상의 더트롯쇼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 배 위에서 공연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런 색다른 경험을 선상의 더트롯쇼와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아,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저 배를 제가 탔어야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
자, 그러니까요. 저도 나중에 가족들이랑도 한번 꼭 한번 크루즈를 타보고 싶은데요.
네.
이렇게 저희처럼 함께하지 못한 분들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김희재, 박서진, 양지은, 재하 씨가 함께한 이 선상의 더트롯쇼는요. 에스비에스 필, 에스비에스 M을 통해 방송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코너 넘어가 볼까요?